요즘 같은 날씨에 아주 찰떡이 오늘은 마라탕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 날씨 흐린 게 아니라 오늘 좀 미세먼지가 많네. 오늘 미세먼지 수치 백팔십이야. 좀 높아 이거 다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어디?
여기 아니야?
어디?
마라
이거는, 이건 아니야. 오늘 갈 마라탕 집은 짱량 마라탕. 짱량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?
먹어봤는데 우리?
먹어봤어. 우리 북경에 있을 때 먹어봤어.
여기 양전에서 먹어봤어.
맞아. 유명한 체인점 짱량 마라탕을 먹으러 어, 가보겠습니다. 다쳤으면 다른 데 가지.
어, 거기.
양고프도 맛있어. 양고프도 체인인데 거기도 유명한데 일단 핑치아가 양고프보다 짱량이 더 높아.
훔쳐가도 모르겠다, 여보.
뭐,
내가 좀 전에 손 다 넣었는데.
뭐 든 거 없는데 가방에 아무것도.
뭐 예를 들어서.
훔쳐가라 그래.
빵 사가야 돼.
어, 다쳤나?
뭐 다쳐.
어, 아, 열려있지. 불이 켜져 있다. 자, 여기가 바로 오늘 저희가 먹을 마라탕집 짱량 마라탕 집입니다.
아무도 없네.
어, 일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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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오. 자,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어, 이거, 이거 집어야지.
하면 돼? 근데 잘, 잘 잤어.
자리를 왜 잡아?
이것 좀 벗으려고 더.
그러던가? 어. 아, 아주 신생한 메뉴, 재료들이 이렇게 있네요. 오. 일단은 저는 이 정도 담기로 하고, 이제 남편은 뭘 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남편은 거의 육류 위주로 완자랑 이렇게 짓고 있고, 소시지. 어, 어, 그거 맛있는데. 나도 넣어줘. 어, 나 많다. 맞지? 너무 많나?
됐어?
이거 한 오십 원 나오지 않을까?
여기
어. 자, 이렇게 다 되면은 이쪽에 무게를 재러 옵니다. 야! 메뉴!
환타 이십, 환타 이카 후바. 나 사십 원이야. 이게 비싸네.
一共九十一块五，吃点辣不辣的？
헉, 비싸네.
야,
비싸네, 생각보다. 왜 이렇게 많이 나올지 몰랐어.
맛있을 것 같아.
우리 많이 담았나?
음.
어. 결제는 이렇게 웨이신으로 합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거를 받아들고 가도록 합니다.
微信 收款九十一点五元。
아, 여기는 다른 마라탕집이랑 다르게 이렇게 원하는 소스를 각자 제조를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매운 거 좋아하니까 맞아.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수아니, 수아니고, 음. 그 다음에 송, 송을 이렇게 넣도록 합니다.
你这不把现在知道了的。
와, 비주얼 대박. 크게 장난 아님. 손보다 큽니다. 손보다 큰 그릇. 장난 아님.
你好，
와, 이거 봐.
没事。
아, 아저씨.
别这个代表。
아, 남편 거. 와, 씨, 장난 아니네. 색깔 봐. 남편은 안 매운 걸로. 안 매운 탕입니다. 와, 이렇게 해서 얼마지? 만, 만 오천 원? 만 육천 원? 만 오천 원짜리. 와, 그럼 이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우차오부터 연근. 와, 장난 아니. 대박이다. 그치? 아, 좀 안 매우니까 아까 담아온 이거 라자오로 넣어서 라자오랑 마늘을 이렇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겠지? 장난 아니. 오, 매운 냄새 장난 아니야. 라자오 냄새. 오, 대박. 맛있겠다. 먹어봐야지. 음, 매콤함 딱이다. 좀 더 매워도 되겠다.
저도.
음. 음. 와, 맛있다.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와우. 국물도 완전 얼큰. 맛있다, 맞지? 사실 시켜 먹는 것보다 와서 먹어야 돼, 맞지?
와, 와 이거 훠궈 같아.
와, 대박이다, 진짜 이거. 음. 아, 아, 대박. 아, 와, 막힌 거 다 넣은 것 같아, 코. 와, 배부르다. 와, 그만 이거 다 먹었어.
알았어.
아, 배불러, 배불러. 아, 장난 아니. 이거 먹고 날차 한번 먹을래? 날차 먹으면 딱일까?
对啊，你他妈
어. 맛있어. 어, 먹어. 맛있다. 와, 완전 없어. 자, 오늘도 이렇게 저희는 마라탕 다 먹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이상 짱랑 마라탕이었습니다.